운전할 때 항상 공중에 떠있는 긴장된 뒷목, 잘못된 운전 자세, 출발했다 정지했다 목에 반복되는 무리, 운전 피로 유발, 목이 피로하면 온몸이 피곤. 지금까지 이런 목 충격 보호대는 없었다. 이제 임팩트 제로로 빈틈없이 받쳐주세요. 덜컹하는 방지턱의 충격에도 내 목에 가해지는 충격을 고스란히 흡수. 긴 브레이크를 밟아도 내 목에 전해지는 피로를 down, down, down. 거기다 내 목에 빈틈, 빈 공간조차 없애라. 목을 완전히 뒤로 기대 빈틈없이. 운전하는 내내 퍼스트 클래스의 편안함. 충격도 안전하게, 운전도 편안하게. 목충격 보호대 임팩트제로. 내 목을 편안하게 감싸주는 통몰드 메모리 폼. 여기에 내장되는 듀얼 코일 쿠션까지. 목에 가해지는 충격을 이중으로 잡는 효과. 더 높이, 더 낮게, 더 위로, 더 아래로. 맞춤 조절되는 인체공학적 설계. 키가 큰 남자도 키 작은 여성도 그 어떤 체형도 맞춤처럼 사용 가능. 붕 떠있던 빈 공간 빈틈없이 완전히 채워져 긴장감이 사라지고 운전하는 내내 편안. 건들거리고 고정 안 되는 목보호대 NO! 끼우고 돌리면 장착 끝! 어떤 의자든 장착이 쉬운 만능 조절 레버. 더욱더 높이려면 높이 조절기로 한 번 더! 목 형태에 맞게 감싸주는 커브드 디자인. 코너링 시 목의 움직임을 최소화해 목에 가해지는 피로도 경감.
목을 딱 받쳐주니까 정말 편한데요?
충격을 흡수하는 고탄성, 고밀도 메모리 폼. 계란도 깨지지 않는 기적의 충격 흡수. 강하게 쳐도 튕겨지는 내장 듀얼 코일 쿠션의 고탄성으로 목의 충격을 다운. 달라붙지 않는 PU 가죽. 고급스러운 재질감. 오염도 쓱 닦아내면 깔끔하게.
뒷목이 피곤하면 온몸이 피곤한데, 야, 이거 진짜 편안하네요. 기가 막힙니다, 정말.
방지턱 만날 때도 목의 피로 경감. 출퇴근 시 막혀서 서고 멈추고 반복해도 목의 긴장이 사라져 피로감 다운. 장거리 뛰는 트럭이나 택배 등도 오래 운전해도 피로감이 줄어들고 뒷좌석 조수석에도 차에서 잠들 때도 편안하게. 내 차가 퍼스트 클래스가 되는 짜릿하고 즐거운 기분. 차량 종류 상관없이 어디든 장착.
목 충격 보호대 임팩트제로. 상상 초월 기적의 가격. 한 세트 기존가 59,600원에서 무려 50% 폭탄 인하 29,800원. 두 개 세트 구매 시 54,800원. 한 달 18,266원. 블랙, 베이지 색상 선택만 하면 끝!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왕복을 하는데 몸이 힘들지가 않아요. 진짜 좋네요.
내 목의 충격 아웃! 내 목을 편안하게 목 충격 보호대 임팩트제로. 첫째, 내 목의 충격 다운. 놀라지 마십시오. 덜컹하는 방지턱의 충격에도 내 목에 가해지는 충격을 고스란히 흡수. 끼 브레이크를 밟아도 내 목에 전해지는 피로를 down, down, down. 목의 피로를 줄이니까 전신을 편안하게. 둘째, 내 차를 퍼스트 클래스처럼. 붕 뜬 뒷목, 거북목, 일자목, 딱딱한 목. 나쁜 운전자세 습관. 목의 피로는 몸의 피로를 유발합니다. 이젠 뒷목에 붕 뜬 빈 공간을 메워 뒤로 기대 운전하는 내내 퍼스트 클래스의 편안함. 충격도 안전하게, 운전도 편안하게.
대는 순간 목의 긴장이 사르르 풀리는 기분이에요. 운전 오래 해도 피로감이 없어요.
셋째, 과학적인 이중 충격 흡수 더블 세이프 시스템. 충격 흡수가 안되고 답답한 목베개 NO! 내 목을 편안하게 감싸주는 통몰드 메모리폼. 여기에 내장되는 듀얼 코일 쿠션까지. 목에 가해지는 충격을 이중으로 잡는 효과. 붕 떠있던 빈 공간 빈틈없이 완전히 채워져 긴장감이 사라지고 운전하는 내내 편안. 운전자는 물론 조수석에도 뒷좌석에 장착하면 승차감도 up, up, up! 고급스러운 느낌, 부드러운 촉감, 만지면 보들보들 고급 PU 가죽. 오염도 쓱 닦아내면 깔끔하게. 조수석 뒷좌석에서 잘 때도 넥세이프 덕에 오랜 이동시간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주말 여행 갈 때, 장거리 운전할 때 운전의 피로를 줄여주고 목의 피로를 싹싹 싹! 차량 종류 상관없이 어디든 장착. 목 충격 보호대 임팩트제로. 상상 초월 기적의 가격. 한 세트 기존가 59,600원에서 무려 50% 폭탄 인하 29,800원. 두 개 세트 구매 시 54,800원. 한 달 18,266원. 블랙, 베이지 색상 선택만 하면 끝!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